7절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42장 7절로 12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성경 구약성경 1120페이지입니다. 예레미야 42장 7절로 12절까지 말씀, 이 시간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12절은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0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보내어 너희의 간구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이렇게 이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기리니 그도 너희를 불쌍히 여겨 너희를 너희 본향으로 돌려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어린 아이들을 키우는 우리 부모님들이 쓰는 표현 중에요, 이 미운 4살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표현은 그렇게도 이쁘던 내 아이가, 이 우리 아이가 이 4살만 되면 엄마 말도 안 듣고 또 떼쓰고 자기 멋대로 하려고 하는 그 행동을 두고 미운 4살이다, 아, 정말 밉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도요, 그나마 그 아이가 4살인지라 그래도 조금 아기인지라 봐줄만 합니다. 왜냐하면 조금만 지나면 다시금 말도 잘 듣게 될 것이고 또 성장하게 되어서 조금은 이 사람처럼 행동하게 될 것이니까요. 그런데 이 아이가 청소년이 되고 성인이 되도록 여전히 막무가내로 행동한다면 그것은 분명히 큰 문제거리가 될 것입니다. 이제는 다 큰 성인이 되었는데, 한 사람의 청년이 되었는데도 여전히 자기 마음대로 하고 부모의 말에는 전혀 순종하지 않는 자녀. 부모로서는 이런 자녀는 걱정과 근심거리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모든 삶의 참 주인이시며 또 참 부모이신 하나님께 이스라엘이 바로 그런 자녀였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정말 걱정과 근심거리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만민 중에 택하시고 아름다운 성민으로 주님의 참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심히 목이 곧은 백성이었고 시시때때로 하나님을 거역하는 불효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오래 참으셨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셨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끝까지 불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베풀어 주신 인자하심은 그들로 하여금 순종과 회개의 길로 돌아오게 하지 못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의 매를 드셨습니다. 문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이러한 진노의 매를 드셨지만 이스라엘은 여전히 변한 것이 딱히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예레미야 42장의 말씀은요, 이스라엘이 멸망한 후에, 유다 왕국이 멸망한 후에 있었던 사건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멸망한 후에 이 유다 땅에 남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가지 중요한 결정거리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종인 예레미야에게 나아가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말씀에 따르면 당시 유다 백성들은 유다 총독 그다랴가 살해된 일로 인해 발생할지도 모르는 바벨론의 보복을 두려워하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바벨론 왕의 분노를 두려워하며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애굽으로 도망가야 할지, 아니면 우리가 계속해서 유다 땅에 머물러야 할지를 갈피를 전혀 잡지 못하고 이것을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묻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 9절을 보시면요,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엘 엘로헤 이스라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으로, 호칭으로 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엘 엘로헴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이 표현은요, 먼 옛날 야곱이 얍복 강가에서 하나님과 씨름 후에 세웠던 제단에 붙여주었던 이름입니다. 이를 통해 야곱은요, 그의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 이제는 나의 하나님이다 라고 고백하며, 이제 나도 우리 나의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하나님과 맺었던 그 언약을 나도 준수하겠다고 맹세하고 있는 그런 뜻이 담겨져 있는 표현이 엘 엘로헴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입니다. 지금 예레미야는요, 이러한 언약의 뜻이 담겨 있는 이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레미야가 의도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예레미야는 이렇게 엘 엘로헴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의도적으로 사용함으로써 그들에게 하나님과 맺었던, 그러나 이스라엘이 스스로 깨뜨렸던 그 언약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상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언약적 관계로 규정하는 표현을 사용함으로써 그들에게 이 하나님과 맺었던 언약을 다시금 깨우치게 하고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10절 하반절을 보시게 되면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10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 내용인 즉슨 너희가 이 땅에 눌러 앉아 산다면, 곧 하나님을 다시금 신뢰한다면 나도 너희를 다시금 지켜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너희가 이제라도 그 언약을 지켜 행한다면 나도 그 언약을 다시금 지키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비록 이스라엘은 여전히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갈팡질팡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애끓는 부정애로 그들이 돌이키기를 간절히 바라시며, 그들이 다시금 언약을 지켜 행한다면 나도 그 언약을 지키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요, 이 10절 하반절을 다시금 보시게 되면요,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난에 대하여 뜻을 돌이킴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우리 성경이 돌이키다 라고 번역한 히브리어는 나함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나함이라는 단어는요, 본래 하나님께서 후회하시다라는 뜻으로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 후회하다라는 단어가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는 돌이키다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죠. 이 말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하셨던 그 심판의 행위를, 그 재난을 너무나도 후회하시며 슬퍼하시며 이스라엘을 안타까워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비록 이스라엘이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그 언약을 깨지게 되었지만 그것을 너무나도 안타까워하시고 슬퍼하시며 이제라도 이스라엘이 다시금 그 언약에 따른 올바른 행동을 한다면 내가 너희를 살려주겠다. 내가 너희를 회복시켜주겠다. 내가 너희를 도와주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이토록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자녀를 여전히 사랑하고 계셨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배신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시며 애끓는 심장으로 그들을 바라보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변함없이 하나님을 거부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돌아오라고, 내가 너희를 여전히 사랑하니 내가 너희에게 했던 그 모든 행동들을 후회하니까 빨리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지만 이스라엘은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애굽을 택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곳에서, 애굽 땅에서 또다시 끔찍한 재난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세우신 새 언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새 언약 백성이 되었으며 분노의 자녀에서 기쁨의 자녀로 변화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먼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라셨던 것처럼 우리를 통해 이 땅에 복을 주시기를 원하고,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행복이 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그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이 땅에서 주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아마 정말 많이 있겠지만요, 우리가 해야 할 가장 기본적인 것은, 가장 근본적인 것은 이 땅 가운데 먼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처럼 그 언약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너희가 내 말에 순종하면 나도 너희를 지켜주겠다라는 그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필수적인 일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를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새로운 언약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그 언약에 순종하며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가 그리할 때 우리를 통하여 이 땅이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보시고 참으로 기뻐하시며 저 천국에서 기뻐 뛰며 찬양하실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에 항상 순종하여 하나님의 슬픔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먼 옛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끊임없이 돌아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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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했음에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하고 저렇게 길고 긴 재난과 재앙을 경험했던 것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 항상 주님의 기쁨이 되고 주님의 행복이 되어 이 땅에서 주님의 참된 자녀로 살아가는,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하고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 땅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 하고 세상을 복되게 하라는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우리 정윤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